안녕하세요 여러분, 동서의 QR 신노라클 TV입니다. 네, 전 지금 누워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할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할 얘기는 아까 학교에서 수학 시간에, 아니 4교시 수학 시간에 수학자공이 저한테 막 거미 던지라고요. 거미? 그래서 저는 이때 꺄! 저 진짜 거미 본데 진짜 존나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진짜 무서웠어요. 거미가. 그래, 조그만 거미인데, 조그만 거면 큰 거미 좀 안 무서웠는데 눈앞에 있었어요. 눈앞에. 거미줄 타고 귀용귀용귀용귀용귀용 라고 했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맨날 맨날 얘기했는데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시고 악플은 올리지 말아주세요. 네. 그래서 진짜로 무서웠어요. 네, 이제 영상 끝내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